모조 태양꽃.
주술, 칭령, 율령. <laughs> 고요한 뇌정. 칭령, 주술, 칭령.
생명, 창조의 법칙.
내광천도.
주술,
무념 단절.
모조 태양꽃.
율령, 주술, 응? 뇌강이 애처롭구나. 칭령, 율령.
생명, 창조의 법칙. 위협을
번개 섬광. 진리가 웅대하듯
징벌의 빛. 지금이 정멸의 시간.
칭령, 주술. 우후, 진실의 눈동자. 율령.
피어나라. 지금이 바로 탄생의
도망칠 수 없다. 무념 단절.
생명.
흩어져라. 내광천도.
모조 태양꽃.
칭령, 율령. 고요한 뇌정. 칭령, 율령.
위협을 지켜보거라.
포영 간파. 지금이 정멸의 시간.
번개는 물러서지.
칭령,
생명, 창조의 법칙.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주술.
도망칠 수 없다. 무념 단절.
진리가 웅대하듯.
하, 뇌강이 애처롭구나. 칭령.
피어나라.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돼.
날개의 전율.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아우, 진실의 눈동자.
번개는 물러서지 않아.
생명, 창조의 법칙. 지금이 바로 탄.